오래 기다리셨죠? 백유리 마이뮤지엄 오 차 공동구매가 오픈되었어요. 시월 십사일부터 십구일 토요일 자정까지 진행돼요. 하비넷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장식장은 현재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백유리 하이엔드 마이뮤지엄 장식장, 두 번째로는 백유리 일 대 팔 테크닉 장식장이 출시됐어요. 이번 판매 기간에만 특별히 두 가지 모두 구매하실 수 있게 오픈해 놓을 예정이에요. 팔월에 하비넷에서 레고 일 대 팔 테크닉 전용 장식장이 출시됐었는데 정말 뜨거운 사랑을 보내주셔서 이번에 같이 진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왜 마이뮤지엄 장식장을 사야 되는지는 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현재 마이뮤지엄 장식장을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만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비넷에서만 공동구매 진행하는 마이뮤지엄은 백유리로 만들어졌는데요. 유리에서 규소를 빼는 작업이 한 번 더 들어가서 더 투명해진 유리예요. 아니, 실제로 인테리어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어, 꾸삐님, 백유리가 그렇게 좋은 거면 왜 다른 유리 장식장들은 백유리로 안 만드는 건가요? 백유리는 비싸거든요. 비싼 만큼 찾는 사람이 많이 없고 그 몇몇 분들을 위해 큰 유리판을 가공해서 장식장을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마이뮤지엄에서는 백유리 장식장은 오직 하비넷으로만 공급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특정 기간을 두고 공동구매 형태로 진행되고 있어요. 공동구매로 진행되는 만큼 사이즈 커스텀은 불가능해요. 가로 천이백 사이즈와 천삼백오십 사이즈 두 가지만 구매 가능해요. 폭은 육백, 높이는 천구백오십이에요. 가로가 천이백이면 modular 네 개를, 가로가 천삼백오십이면 modular 다섯 개를 넣을 수 있어요. 무조건 큰 거 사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큰일 나요. 엘리베이터 측정 꼭 해서 사이즈 맞는 걸로 구매하세요. 무턱대고 천삼백오십짜리 주문했는데 엘리베이터에 안 들어가면 사다리차 불러야 돼요. 거기다가 층수도 높다? 그럼 힘들어지니까 꼭 상세 페이지에 엘리베이터 측정하는 법 보시고 주문하세요. 폭이 육백이면 modular를 이 열로 넣을 수 있는데요. 장식장 안에 디오라마를 해도 되고 modular만 이렇게 전시해도 돼요. 저는 디오라마 말고 modular만 이렇게 전시하는 걸 추천드려요. 공간 효율도 좋고 일 년에 하나씩만 나오는 건물이라 장식장 하나로도 꾸준히 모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꾸삐님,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려면 선반 필요한 거 아니에요? 네. 꾸삐 백유리 마이뮤지엄엔 기본 선반 세 장, 폭반 선반 한 장, 가로반 선반 한 장이 기본으로 들어가요. 폭반 선반 한 장으론 천이백 장식장은 modular 여덟 개를, 천삼백오십 장식장엔 modular 열 개를 한 칸에 전시할 수 있어요. 꾸삐님, 선반 높이는 조절 안 되나요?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선반을 받치고 있는 다리를 찬넬이라고 하는데 이 찬넬을 원하는 높이에 끼우고 선반 위치를 자유롭게 이동해주면 돼요. 다만 선반이 무거우니까 미리 어떤 레고 전시할지 생각해뒀다가 설치 기사님께 말씀드리면 그 레고에 맞는 높이로 설치해주고 가실 거예요. 설치 기사님들 웬만한 레고 높이는 다 외우고 계시거든요. 가로반 선반은 이렇게 회전목마나 큰 레고들을 단일로 전시할 수 있어요. 가로반 선반이 필요 없으시면 배송콜 갈 때 폭반으로 바꿔달라고 얘기해주세요. 아니면 뭐 폭반 필요 없으시면 가로반 두 개로 달라고 해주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선반 두 종으로 배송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이것 때문에 백유리 마이뮤지엄 많이들 구매해주시는데요. 하비넷 마뮤는 선반도 모두 백유리로 제작돼요. 모든 유리가 백유리로 딱 깔끔하게 떨어진 장식장을 이번 주 토요일까지만 만나보실 수 있어요. 어, 꾸삐님, 그런데 레고 뒷문 열고 빼면 그거 불편하지 않나요? 네, 불편합니다.
그런데 저는 장식장의 본질은 더 멋지게 전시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불편함과 타협하는 순간 앞으로 여는 장식장을 선택해야 될 거고, 장식장을 앞에서 열게 되면 전시 효과는 절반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조금 불편하더라도 저는 이왕이면 멋지게 전시하자는 쪽이거든요. 큰맘 먹고 비싼 장식장 사는데 전시 효과 떨어지면 서운할 거 아니에요. 조금 불편하더라도 웬만하면 마뮤는 뒤에서 문 여는 칠천 번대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꾸삐님 사이즈 변경이 가능하나요? 아니요. 아쉽게도 불가능해요. 백유리 장식장에 들어가는 유리는 규격화된 사이즈로 대량 주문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하비넷 백유리 마이뮤지엄은 제가 그동안 레고를 전시하면서 필요로 했던 옵션들을 통일시켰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돌고 돌아 큰맘 먹고 장식장 마이뮤지엄으로 선택했어요. 그리고 장바구니에 담으려는데 옵션이 정말 많아요. 나한테 어떤 옵션이 맞는지, 내가 갖고 있는 레고엔 어떤 옵션이 어울리는지 하나하나 비교해 봐야 되는 게 번거로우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고민들을 해결하실 수 있게 제가 한 번에 옵션들을 통일시켰어요. 꾸러기들이 레고 좀 그만 사라는데 저는 진짜 웬만한 대중적인 레고들은 전부 다 만들어보고 진열해봤거든요. 하, 이 옵션은 들어가도 괜찮겠는데? 아니 아니, 이 옵션은 굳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하는 것들을 정리해서 이 백유리 장식장에 기본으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꾸삐님 이동은 편하나요? 곧 이사가야 되는데. 장식장 아래에 바퀴가 달려있어서 집 안에서 이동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어요. 다만 이사를 준비 중이시라면 웬만하면 이사 가시는 집에 주문받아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레고가 안에 꽉 차 있으면 그것도 다 빼고 이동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꼭 지금이 아니더라도 추후에 이, 삼 개월 텀으로 계속 진행해드릴 예정이니까 그때 주문해주세요. 혹시라도 이사하다가 기스나면 전 마음 아플 것 같거든요. 장식장 제작 기간은 약 팔 주 정도 소요되니까 참고해서 구매해주세요. 자, 다음은 일 대 팔 테크닉 전용 장식장. 이 장식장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 년 주기로 레고에서 출시했던 일 대 팔 슈퍼카들을 한 칸에 한 대씩 전시할 수 있는 장식장이에요. 저는 이천십삼 년부터 레고를 수집해오면서 레고 진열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요. 이 대형 슈퍼카들은 부피가 크다 보니까 일반 장식장에 진열해두기엔 비효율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일 대 팔 테크닉이 딱 알맞게 들어가는 장식장을 기획하게 되었고, 제 의도가 정확히 반영된 장식장을 마이뮤지엄과 공동 개발했어요. 가로가 칠백, 폭이 사백오십, 높이가 천구백오십이에요. 일 대 팔 기준으로 크게 남는 공간 없이 딱 알맞게 들어가게 설계했어요. 거기다가 기존의 하비넷에서 판매됐던 백유리 장식장들과 통일감을 주고자 높이도 천구백오십으로 동일하게 설계됐어요. 그리고 차에 유에스비 엘이디를 따로 설치하고 별도 전력으로 관리할 수 있는 조명 시스템으로 출시했어요. 이렇게 장식장 아래에 스위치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장식장 전체 조명 스위치, 하나는 자동차 엘이디 스위치 버튼이에요. 아, 요거는 일전에 설명드렸던 백유리 마이뮤지엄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두 개를 이렇게 다 켜면 장식장 조명과 자동차 엘이디가 모두 들어오는 거고요. 예를 들어 밤에 밝은 조명이 아닌 슈퍼카의 헤드램프나 리어 램프만 켜두고 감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레고 조명만 따로 켜둘 수 있게 제작했어요. 그냥 밝은 조명만 켜두는 것도 좋지만 이게 또 은근히 레고 멍 때리기 좋거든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에 자동차 조명만 켜진 장식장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유로울 것 같지 않나요? 또 제대로 쉬다가 일하면 어떤 일이든 잘 되기 마련이잖아요. 진급도 하고 상여금도 나오고 가족들한테 인정도 받고요. 장식장에 전시된 레고를 보는 것만으로 나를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마이뮤지엄에 전시된 레고 보면서 힐링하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꾸삐님, 저는 일 대 팔 테크닉으로 다 채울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일 대 팔 테크닉뿐만 아니라 스피드 챔피언이나 아이콘즈, 뭐 다른 비율의 자동차들과 함께 진열해보세요. 일 대 팔만 전시했을 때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멋진 나만의 슈퍼카 차고로 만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구매해주신 분들도 한 번에 끝판왕 장식장으로 가길 잘했다고 하나같이 너무 만족하신다며 후기글 남겨주셨어요. 이 꾸러기분은 제가 의도했던 장식장과 부합하게 전시해주셨는데요. 이 외에도 테크닉 장식장 후기는 네이버 카페 꾸삐바보 왼쪽 꾸삐 마이뮤지엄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아, 혹시 슈퍼카 엘이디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저기 한번 검색해보세요. 제가 일전에 올려드린 브랜드별 레고 엘이디 가이드 영상을 보셔도 되고요. 지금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 슈퍼카 엘이디는 호주 브랜드 라이트 마이 브릭스 업체 제품이고 왼쪽 하단을 클릭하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어요. 현존하는 레고 엘이디 중에선 가장 최상급 퀄리티의 제품이니 여기저기 다른 제품들과 비교 한번 해보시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그만큼 확실한 제품이고요. 어, 꾸삐님, 테크닉 장식장도 백유리인가요? 네, 테크닉 장식장도 모두 선반 일곱 장까지 전부 다 백유리로 제작돼요. 장식할 공간이 조금 협소한데 마뮤 사는 거 고민 중이셨던 분들께는 이 테크닉 장식장 추천드려요. 이름은 테크닉 장식장이지만 또 이게 안에 어떤 레고를 전시하든 꿀리지 않거든요. 가로 길이가 칠백인 만큼 저희 꾸러기들도 협소한 공간에 설치해두고 조명으로 사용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으니 큰 장식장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께는 저는 이 장식장 추천드려요. 이 백유리 장식장들은 싸지 않아요. 그런데 저는 웬만하면 레고 사는 것보다 장식장부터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집에 뜯지도 않는 레고들 쌓여만 가잖아요. 처음에 레고하는 모습 좋다던 아내나 여친, 엄마가 쌓여가는 박스 보면서 시선이 바뀌거든요. 레고는 모아가는 재미도 있지만 만들고 전시하는 재미도 있다고 생각해요. 멋지게 전시된 레고를 보면 가족들은 한 번 더 레고라는 취미를 인정해 줄 거라고 생각해요. 장식장 싸지 않는 건 맞는데 쌓아둔 레고 박스 몇 개만 팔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크림에서 바로 파는 것도 추천드려요. 빠르고 쉽게 판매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수수료는 좀 들지만요. 백유리 마이뮤지엄이 출시한 지 벌써 일 년, 오 차 판매를 넘게 진행하면서 백 분 이상 되는 꾸러기들이 백유리 장식장을 주문해 주셨어요. 믿고 주문해 주시는 만큼 그냥 딱 팔고 끝이다가 아니라 구매하시고 나서도 혹시나 무슨 일 생기면 끝까지 잘 케어해 드릴게요. 어, 꾸삐님 장식장에 뭐 넣으면 좋나요? 꾸삐님 이 레고는 들어가는지 궁금해요. 장식장 관련된 질문들은 꾸삐 바보 네이버 카페 레고 장식장 게시판에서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이왕 마이뮤지엄으로 결정한 거 남들과는 다른 더 투명한 백유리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 옵션이 너무 복잡해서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이 백유리 하이엔드 마이뮤지엄 장식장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애정으로 세상에 나온 이 백유리 레고 장식장, 여러분들의 레고 컬렉션의 가치를 열 배는 높여줄 거예요. 힘들 때 전시된 레고 보는 것만큼 확실한 휴식이 있을까요? 제대로 힐링하고 또 열심히 일한 만큼 가족들에게 인정받는 꾸러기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릴게요. 꾸빠이!